안녕하세요. 어, <clears throat> 팔월 이십일 오후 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오늘은 검색식, 아까 이제 펌핑 이후 조정 펌무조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고, 또 검색식 락후반이라고 이제, 어, 폭락 이후에 반등하는 코인을 잡아내는 검색식을 딱 두 줄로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보자면 일단 폭락이 나온 코인을 찾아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영봉전, 아, 일봉전 종가 대비, 어제 종가 대비 오늘의 저가가 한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이상 빠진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일봉, 일봉이죠. 일봉, 일봉으로 라인 이렇게 하면 오늘 삼 퍼센트 이상 빠졌던 코인들을 한번 찾아봅니다. 이렇게 돌리면 삼 퍼센트 이상 빠졌던 코인들이 잡히겠죠. 리플 삼 점 사 퍼센트 빠졌었고, 오미세고인가요? 오엠지 마이너스 삼 점 칠, 에이다 마이너스 사 점 오, 요렇게 이제, 어, 어, 하락이, 그러니까 폭락, 폭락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, 그러니까 장 분위기에 따라서 요거는 이제 조정하시면 됩니다. 이제 요런 이제 폭락된 코인을 일단 찾아냅니다. 찾아내고 이 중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 걸 골라내야 되겠죠. 반등, 반등이 나온 걸 이제 골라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스캔 중지하고 한 줄을 더 추가하면 되겠죠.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영봉전 저가, 그러니까 오늘의 저가 대비 종가, 지금 종가가 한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반등이, 저가 대비 이 퍼센트 반등, 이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온 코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러면 and를 넣고 라인 일 번을 넣으면 되겠죠. 좀 묶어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스캔 시작하면은 삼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에서 이 퍼센트 저가 대비 이 퍼센트 이상 반등한 코인을 찾아내겠죠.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를 좀 줄여보면은 우리가 이제 차트를 하나하나 클릭해서 확인을 해서 찾을 수가 없어요. 네, 이제 이렇게 한 두 줄 정도만 넣어도 우리가 원하는 코인들만 이렇게 조금 범위를 좁혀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조금 더 이제 추가를 하면은 더 범위를 주-, 줄일 수가 있겠죠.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이 있으니까. 그래서 뭐 <clears throat> 뭐 이 정도 두 줄 정도면은 이게 이제 검색 시기에 이제 기본, 어, 기본은 잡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이 정도만 봐도 이제 차트만 좀 보실 줄 아시면 이 중에서 이제 좀 골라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안 잡히는데, 아, 보라 하나 잡혔네요. 오늘 보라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지금 저점 대비 사 점 육 퍼센트가 지금 상승을 한 상태이네요. 한번 차트 볼까요? 차트를 보면, 네, 맞죠? 오늘 빠졌다가 지금 많이 올라와 사 점, 저점 대비 지금 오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을 한 상태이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좀 범위를 좁혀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좀 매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